조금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. 아, 알았어요. 어, 여러분들 이십 대를 아주 잘 보내셔야 됩니다. 네, 즐겁고 슬기롭고 현명하게 잘 보내셔야 또 좋은 삼십 대가 옵니다. 자, 반응 좀 해주세요. 네, 오늘 여기 올라고 좀 차려입었습니다. 자, 이천십삼 엠넷 이천십삼 년 엠넷 Twenties Voice Twenties Voice 부문 수상자는 자, Twenties Voice 부문 수상자 신화!
신화는 데뷔 이후 십여 년간 대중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는데요. 이천십삼 년 시월째 This Love 역시 화려한 고궁 댄스와 섹시한 보이스로 젊음과 동시에 모든 음원 차트를 all kill하며 국내 최장수 아이돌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용감한 그대들이 진정한 이 시대의 신화입니다. 수상을 진심으로.
저도 말 주변에 그렇게 뛰어나진 않은데 어쨌건 오늘 저희가 오늘 시상식에 함께하면서 이렇게 너무나 멋진 선후배 가수분들과 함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는데요. 또 오늘 상까지 두 개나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저희 신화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는 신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